대구 북구갑의 우재준 의원입니다. 오늘 장관님께서 계속 가장 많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전임 윤석열 정부의 탓이다. 윤석열 정부에서 뭔가 잘못했다. 이 말인 것 같습니다. 사실 굉장히 유감입니다. 아마도 적어도 환경정책에 있어서 윤석열 정부가 그렇게 이념적으로 접근한 거나 그런 부분들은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방식으로 일이 진행됐다면 충분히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관님께서 너무 지나치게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반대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으시고 이런 것들이 향후의 정책이나 이런 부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굉장히 우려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<coughs> 본질이 시작하겠습니다. 장관님, 혹시 지리산에 곰이 되게 많다라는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이제는 일정하게 자연성 회복 차원에서 곰을 방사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꽤 많은 숫자가 늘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다음 PPT를 보면 예전에는 이게 추적이 좀 됐습니다. 왜냐하면 환경부에서 처음에는 복원사업 한다고 해서 막 방사를 했어요.
네.
근데 이게 얘네가 뭐 새끼를 놓고 새끼를 놓고 이제 손자의 증손자까지 넘어가니까 몇 마리인지도 모르고 추적도 안 됩니다. 이제 이게 보니까 인터넷에는 불안해하시는 국민들이 엄청 많습니다.
대략 한
실제로 보면 여론들이나 이런 거 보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고요. 이게 보면 곰이 전혀 귀엽지 않습니다. 곰이 크기가 보면 한 2m 되고요. 몸무게가 한 200kg 됩니다. 얘가 달리기를 하면 시속 50km로 달립니다. 우사인 볼트보다 빨라요. 그래 보면 이게 이 종들이 인근에 있는 일본에서는 매년 한 5명 정도가 죽습니다. 실제로 곰 때문에 죽어요. 물론 실제로 일본에서 죽는 종을 보면 불곰 종도 있지만 반달 가슴 곰 종도 많아요. 실제로 인근 나라에서는 이렇게 피해가 이미 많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물론 사육곰이었긴 하지만 이미 한 분이 돌아가셨습니다. 이미 한 분이 울산에서 2022년에 사망한 사고까지 있습니다. 이거 알고 계십니까?
본 것 같습니다, 언론에서.
장관님 생각에는 곰을 이렇게까지 이게 맹수잖아요. 곰이 맹수인데 환경부가 예전에 이거를 막 복원사업까지 하겠다고 해서 지리산에 막 풀었거든요. 그래서 이젠 추적도 안 되고 그거 왜 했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 생명종의 생태계는 각 먹이 사슬별로 그것을 조율할 수 있는 개체들이 필요합니다. 그 먹이 사슬의 최상위 쪽에 일종의 호랑이, 곰, 늑대 이런 종이 있어야 중간에 사슴이나 이런 개체들을 조율할 수 있어서 그런 차원에서 복원을 했는데요.
아니 그렇다고 국민들의 안전을 이렇게 해치면서 우리나라 같으면 지리산도 그렇고 거의 전국토가 거의 등산로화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언제든지 사람들이 다칠 수 있는데 그걸 곰을 푸는 게 맞습니까?
네, 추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제가 왜 이거를 이야기하냐면 오늘 작아 보이지만 곰 이야기를 하자면 곰 이때 당시에 복원 사업을 했던 이유들을 보면 모두 이야기 나와요. 일제가 죽였다. 일제가 죽였다. 일제시대의 해수구제로 죽였다. 다음 PPT 보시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다 일제가 죽인 곰을 우리가 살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홍보를 해왔습니다. 다음 페이지 보시면 또 뭐도 있냐면 이거 환경부 홈페이지에 아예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.
그냥 곰 이 복원 사업을 이야기하면서 대한독립만세 이렇게 적어놨어요. 아니 무슨 곰이 무슨 독립운동이라도 했어요? 저는 왜냐하면 이 사업이 어제도 우리가 다른 국정감사장에서 대법원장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. 저는 지난 작년 국감에 뭐 김문수 장관님 친일파라고 뭐 내내 그것만 뭐 우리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념적으로 접근해서 이게 정책적인 데까지 이상하게 영향을 미친 사례가 이 사례라고 봅니다. 진짜로 이게 왜냐하면 처음에 공복원 사업 했던 게 노무현 정부였고요. 그 다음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올리고 홍보했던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. 이 시도가 곰에 그치지 않고 있어요. 곰에 그치지 않고 보면 이제 호랑이도 살리자고 <laughs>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호랑이도 살리자고 하고 있고 실제로 2022년이긴 합니다. 환경부에서 후원까지 했던 범복원을 위한 토론회인데요. 여기도 보시면 다음번에 보시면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제는 무슨 일제 식민 지배 과정에서 무슨 그 호랑이를 다 죽였다. 뭐 민족의 얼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호랑이를 살리자 그러는데 <laughs> 이거 사람 다치면 어떡할 거예요, 사실.
지금 중국하고 러시아 쪽에 우리 한국 호랑이가 백두산 근처까지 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북쪽에는 호랑이 개체가 포획을 금지하면서 조금 늘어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
뭐 그렇게 이념적인 부분이 않도록 주의해달라는.
네, 뭐 그렇게 네, 그렇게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